와, 저기 룸이에요?
네.
와, 조명 잘 해놨네. 여기 사방바토 근처에 있는 아, 필리핀 레스토랑인데, 오, 뭐 정글에 온 것처럼 아, 잘 해놨네요. 커피숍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어, 카페가 따로 있네. 차 마실 수 있는 공간. 아, 근데 안내를 해줘서, 아, 야, 야, 애들 뛰어놀기도 좋겠네요. 야, 멋진데? 아, 애들 뛰어놀기 좋다. 와우, 분위기 좋은데. 오, 야. 자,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샐러드는 한 만 원 정도, 수프 있고, 애들 먹을 수 있는 요리도 따로 있고요. 스파게티 이런 거, 파스타, 피자, 스테이크도 있네. 아, 그 다음에 어, 물도 비싸네요. 팔십 페소, 칵테일, 뭐 맥주. 딴 데보다 한 두 배 정도 센 것 같습니다. 예. 밀크쉐이크도 삼백사십 정도. 그 다음에 스시롤, 덴푸라, 튀김 종류도 있네요. 일식 쪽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테이크 아니야? 스테이크 시킨 거 아니야?
아니요, 세트 말고, 아, 리조또 있잖아요.
어. 예.
리조또인데 마지막에 큰 치즈에 파져 있는 거에 불 붙여가지고, 긁어가지고.
그거더라고.
여자랑 시켜야지. 여자들이 알아서 잘 시켜야지.
스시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네 개만 먹어도, 예, 배부르실 것 같습니다. 자, 치즈케이크 있고. 자, 오늘 yes.
Wait for your receipt.
어, 아니, 네, 네, 자, 세금이 금액의 십 퍼센트 붙고요. 그 다음에, 어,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따로 나와서 한 천오백 페소 정도 나왔습니다. 피자 하나에 스파게티 하나. 예. 어, 분위기는 좋고, 네, 새로 뭐 바로바로 피자나 그다음에 스시 같은 걸 만드는데, 예, 어, 접대나 좀 가족분들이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산해서 봤더니 세금이 십 퍼센트하고 십이 퍼센트 브이에이티 붙습니다. 예. 금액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아,
뭐 하나만 비싸갖고 뭐 하나 마시고 모았다 그랬나?
떠들고 왔겠지, 얘기하고. 아, 여기도 괜찮네.
이 자리가 밤에 또 좋더라.
시원하겠네, 이 자리. 아, 멋있네.
조명도 놓고
어, 애들 뛰어넘기도 좋겠네요, 여기는. 오. 수영장만 크면
여기는 그냥 호수 피딩하고 먹이 주고.
좋네. 응. 오, 낚시하면 안 되나? <laughs> 어, 맞네. 자, 여기는 커피숍입니다. 네, 식사하고. 네. 날씨. 아이, good afternoon. 자, 커피숍이 커피 냄새가 굉장히 진합니다, 이쪽에. 예. 야, 빵도 같이 먹으면서, 예, 커피. 아, 어, 삼성 거네요. 좀, thank you. 밤에 오면 딱 좋을 것 같네요. 커피 향이 진짜 좋네요. 예. 자, 여기가 이제 east 쪽이고요. 주차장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음에 오실 분들은 저한테 카톡 주시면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